이제 오늘 제가 보상 플랜에 대해서 이제 좀 강의를 할 텐데요.
아, 네, 네.
사실 그 애터미의 보상 플랜에 대한 강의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정말 이제 지겨울 정도로 수도 없이 <laughs> 들어보셨을 텐데, 이 마케팅 플랜을 설명할 때 많은 분들이 이 애터미의 마케팅 플랜은 정의롭다고 얘기를 해요. 뭐 공평하다는 얘기 아니고, 예, 뭔가 정의롭다는 얘기는 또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이제 애터미를 공부를 할 때 제가 처음에는 이제 제품에 대해서 좀 만족도가 있었고, 그러고 나서 한번 이제 무신 국장님께서 알아보라고 하셨을 때 제일 처음에 와닿은 거는 보상 플랜이었어요. 물론 숫자도 그랬지만 강제 조항이 없고 이제 상한선이 있고 상속이 된다는 거에, 아, 이렇다면 나도 좀 전달해 볼 만하겠다. 남한테 피해 주는 게 아니고 또 부담 주는 게 아니니까 내가 전달하는데 자신 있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마케팅 플랜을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일단, 야, 이건 정말 회장님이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지? 예, 그 감동이 이제 점점 오는데, 다른 회사의 마케팅을 사실 제가 잘 몰라요. 예, 애터미가 처음이기 때문에. 근데 이 애터미의 보상 플랜은 회사도 좋고 회원도 좋은, 예, 진짜 둘 다 좋은 마케팅 플랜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마켓, 이게 좀 그 사업을 다른 회사에서 이렇게 하셨던 네트워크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이제 강의에서도 아셨겠지만 능력이 있어야만 성공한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암웨이라든지 다른, 예, 뉴스킨 같은 경우. 근데 애터미는 그러지 않아도 이게 두 줄 바이너리에서 무한단계로 내려가기 때문에 내 밑에 능력 있는 사람이 나오면 내가 능력이 없어도 성공이 가능하다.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아, 그러면 이게 숫자, 그 안에 들어있는 숫자가 분명히 의미가 있겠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공부하면서 정말 정의로운 보상 플랜인가라는 생각을 좀, 예, 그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제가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일단 애터미 수당은 총 매출의 35% 이내에서 이제 나눠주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 회사가 작년에 2조 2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어요. 2조라고 쳐도 35%면 7천억이 이제 회원들한테 풀렸습니다. 예. 나는 별로 안 받았는데 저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 <laughs> 싶으시겠지만 그만큼 전 세계에 회원이 많고 성공자가 많다는 얘기겠죠. 이것을 과연 잘 나눠주고 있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총 매출 35%를 애터미는 어떻게 나눠주냐면요. 후원수당 22%, 직구수당 10%, 센터수당 3%입니다. 센터수당은 이제 센터를 이제 열어서 본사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한 이제 센터만 받을 수 있고요. 그 이외에 이제 모든 회원이 받을 수 있는 수당은 후원수당하고 직구수당입니다. 이거를 매출 PV로 따졌을 때 이제 총 매출의 35%를 PV로 따지면 총 매출의 70%예요. 이거는 그냥 의심을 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회사에서 그렇게 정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후원수당은 PV 44%, 직구수당 20%, 센터수당 6%에서 이제 금액에서 PV로 갈 때는 이제 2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후원수당이 제일 많죠. 44%. 예, 회사에서는 후원수당에 포커스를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후원수당은 모든 회원들이 다 받을 수 있는 수당이에요. 사업을 안 해도 받을 수 있는 수당이에요. 근데 이 후원수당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여기에 30만부터 이 구간이 쭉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끝이 5천만이에요. 그러면 이 30만에서 5천만까지 이 일곱 구간을 나누면서 제가 처음에 30만 대 30만이고 그 다음엔 70만 대 70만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의 구간을 넘어갈 때 있어서 점점점 구간이 커져요. 커지고 나중에는 2천만에서 5천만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3천만이 더 커지는 거잖아요. 근데 점수를 보면 15점, 30점 해서 나중에 250점에서 300점, 50점밖에 안 늘어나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밑에 내가 내 밑에 매출을 일으키는 거에 비하면 저 위에 있는 사람 되게 억울하겠다. 저렇게 많은 매출이 올라오는데 점수를 저거밖에 못 받네? 그래, 그런 생각을 처음에 했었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본인이 발로 뛰어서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본인이 거의 매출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 밑에 있는 분들은 밑에 아니죠. 저 위죠. <laughs> 예. 이제 거의 로얄 이상 만약에 상한선을 가신 분들은 본인이 일을 해서 이 매출을 다 일으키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만들어 놓은 조직의 밑에 있는 파트너분들이 이제 이 매출을 많이 일으키죠. 그러니까 이거는 네가 발로 뛰어서 한 거 아니잖아. 그리고 이 정도면 되지 하고서 이쪽에다가 좀 더 포커스를 맞춘 거죠. 그래서 보면 내가 매출에 대비해서 점수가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30만 대 30만일 때는 15점이고 이제 엔가를 곱하면 지금은 한 6만 원 정도 돼요. 근데 5천만 대 5천만 300점이잖아요. 그러면 한 120만 원 정도 되겠죠. 예. 물론 매일 120만 원 받는 사람 너무 좋겠지만 이게 점점 점점 밑으로 더 이제 매출이 많아지는 사람들은 300점까지밖에 못 받으니까 조금은 억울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이분들이 정말 억울하다고 생각이 들까요? 엔가가 떨어지면 이쪽에 있는 사람보다 이쪽에 있는 사람이 돈이 더 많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점수가 높으니까. 예, 지금 6,500원일 때 7,000원일 때는 이분들이 130만 원 넘게 일당을 받았는데 지금 120만 원밖에 못 받는단 말이에요. 예, 엔가가 떨어지면 이분들은 되게 억울하시는데 이분들 별로 <laughs> 억울해하지 않으세요. <laughs> 많이 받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이 엔가가 그만큼 이 회사의 어떤 그런 유지를 잘 잡아주고 있는 게 엔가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fresh out 되는 점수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네. 다들 이제 공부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에서는 fresh out 되는 점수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어느 정도는 좌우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구간으로 나누면서 이 구간 안에 있는 점수들은 맞은 동시에 다 fresh out 되고요. 이 밑으로 이제 더 매출이 많아지면 또 fresh out 되는 그게 굉장히 많아져요. 이 fresh out 되는 게 많아져야 사실은 엔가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제가 뒤에 가서 엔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텐데 이 엔가가 유지되게 만든 장치 중에 하나가 이 구간을 나눈 거예요. 왜냐하면 바이너리 회사 중에 어떤 회사들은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점수화하지 않고 그냥 하위 매출 PV의 얼마, 퍼센테이지 뭐 10% 뭐 이렇게 해서 수당을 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면 물론 모든 바이너리 회사는 다 소실적 기준이에요. 그러면 소실적 기준으로 내가 만약에 30만 원 했다. 그럼 거기에 10%를 내가 수당으로 주겠다. 그러면 3만 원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는 한 6만 원 정도가 나오죠. 근데 이 밑에 5천만, 5천만일 때 만약에 매출 소실적에 10%를 수당으로 준다 그러면 5천만 PV에 10%면은 500만이잖아요. 그럼 하루 일당이 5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밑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많은 수당이 가겠죠. 밑에 자꾸 이게 밑에 있으신 분들 밑이라고 하는데, 예.
밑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분들이라고 하면 돼요.
이제 상한선까지 가신 분들은 하루에 500만 원씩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이 35% 안에서 수당을 줘야 되는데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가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조금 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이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점수를 좀 더 준 거라고 보시면 돼요. 15점과 300점의 차이가 20배. 여기 포인트로 따지면 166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여기에 좀 더 많이 줬다고 보면 돼요. 매출 대비로 했을 때. 네, 이쪽에. 초기 사업자들한테 포커스가 좀 더 맞춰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바이너리 회사가 과부하가 잘 걸린대요. 그래서 중간에 보상 플랜을 자꾸 바꾼대요. 예. 왜냐하면 회사가 만들어 놓은 어떤 그 마케팅 플랜이 있을 텐데 이 마케팅 플랜대로 회사는 돈을 줬는데 돈이 모자라는 거예요. 35% 안에서 줘야 되는데 35%가 넘어가 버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마케팅 플랜을 수정하고 수정하고 하는데 저희는 한 번도 수정을 한 적이 없죠. 그 수정한 적이 없는 이유는 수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절대 넘어가지 않게 만들어 놨어요. 예. 그걸 조절하는 게 N가하고 상한선입니다. N가하고 상한선 때문에 이 과부하를 이제 방지하는 어떤 장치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거는 얘기한 거고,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이 fresh out 되는 점수가 많이 생기게 만드는 거는 저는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그냥 포인트의 매출의 몇 퍼센트가 아니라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위에를 좀 더 많이 주고 밑에 이제 더 포인트가 많아지면 그거를 좀 더 적은 점수를 주고, 거기에 구간에서 구간, 만약에 2000에서 5000이면 한 3000, 4000 되시는 분들은 fresh out 되는 그 포인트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도 물론 딱딱 30, 30 맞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더 올라갈수록 그게 훨씬 더 폭이 커지겠죠. 그러면 fresh out 되는 게 아깝다고 생각, 물론 개인적으로는 아깝지만 <laughs> 그래도 이 회사 입장에서는 fresh out 되는 점수가 많아야 이 엔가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올라오는 매출의 이 포인트, 발생하는 포인트대로 그게 딱딱 수당이 나가면요. 회사도 이거를 수당을 다 주려면 엔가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엔가가 낮아지면 돌아가는 몫이 좀 너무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간을 나눈 거예요. 그래서 fresh out 된 점수를 많이 만들었고, 그다음에 상한선 이후에는 또 다 fresh out 되고, 예, 다 없어지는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래서 엔가로 맞춰줍니다. 엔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여기 이제 엔가 얘기만 나오면 조금, 예, 표정이 안 좋아지는 분들 계세요. <laughs> 근데 그게 어렵지 않아요. 예, 엔가는 하루 총 매출 PB의 44%. 이게 뭐예요? 후원수당이죠. 예, 후원수당, 하루에 일어나는 후원수당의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매출 PB의 44%는 내가 이거를 후원수당으로 나눠주겠다 하고 회사에서 이제, 예, 만들어 놓은 돈이에요. 그거를 그날에 회원들이 취득한 총 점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30점 받고, 어떤 사람은 300점, 어떤 사람은 15점, 다 점수가 다르겠죠. 그러면은 그 점수들을 싹 다 합해요. 그래서 나누면 1점당 가격이 나와요.
그래서 1점당 얼마냐? 요즘에 한 6만 원, 아, 예, 엔가가 4,000원, 예, 4,000원 돼서 15점 하면 6만 원이 돼요. 지금 이 엔가가 4,000원인데 예전에는 한 5,000원 정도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초창기에는. 근데 이제 엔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거는 좀 이따 얘기할게요. 후원수당으로 딱 44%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를 이렇게 N으로 그 모든 점수를 해서 N가를 곱해서 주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우리는 이거 이상으로 돈을 더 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얘를 나눠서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과부하가 걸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매출이 떨어지든 매출이 오르든 그날 그 받을 수 있는 그 돈은 어느 정도 이 N가로 다 정해지는 거예요. 이게 매출이 올라가면 좀 더 많이 받고 매출이 떨어지면 좀 더 적게 받겠죠. 못 받지는 않아요. 좀 더 많이 받고 좀 더 적게 받고가 N가로 조절이 되는 거지 회사가 어떻게 어려워져서 더 후원수당을 못 준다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N가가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을 했는데 사실 매출이 얘가 N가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얘가 떨어지거나 얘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희는 매년 매출이 올랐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얘가 좀 더 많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회원이 취득한 총 점수가 옛날에 비하면은 더 많아진 거예요. 사업자가 많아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이거는 약간 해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해외로 점점 더 많이 오픈을 하면서 해외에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국내보다는 해외가 사업자 비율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업성을 보고 이 우리 회사에 들어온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사업자들은 수당을 딱딱 맞추잖아요. 네. 소비자들은 한쪽에 뭐 왕창 쌓여도 내가 소비하는 것만으로 수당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딱딱 맞추지를 않아요. 근데 사업자들의 비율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무래도 수당을 이렇게 딱딱 좌우를 맞춰가면서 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엔가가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매출 대비 이 해외가 좀 그거는 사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예. 그래서 애터미 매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즉 매출이 오르는 것에 비해서 수당받는 사람이 늘어나기 때문에 요즘에 엔가가 살짝 떨어지기는 했어요. 거기에다 더불어서 신제품 PB 굉장히 높아요. 요즘 나오는 신제품들은 화장품 뭐 아델리카도 보니까 거의 50% 정도 되고, 그리고 먹는 그 식품 같은 경우도 예전에 비하면 좀 퍼센테이지가 더 많더라고요. PB가 많으면, 예, 금액은 똑같은데 PB가 많으면 어쨌거나 수당을 30만 모으는 데 있어서 좀 더 빨리빨리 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수당을 좀 더 자주 받는 거예요.
그러면 7만 원씩 한 달에 한 번 받는 거하고 6만 원씩 한 달에 두 번 받는 거하고 한 달에 두 번 받는 게 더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엔가는 조금 떨어졌지만 내가 수당을 받는 기간은 줄어든 거예요. 왜냐하면 PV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엔가가 줄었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laughs> 예.
속상합니다.
<laughs> 속상해하지 마시고, 예. 어차피, 예, 좀 더 올라가면 엔가 크게, 예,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PV가 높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자주 수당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럼 훨씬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 직급 수당이 있는데요. 이 n분의 1 개념이 후원 수당에만 있는 게 아니고 직급 수당에도 n분의 1의 개념이 있어요. 이제 후원 수당은 N가를 이제 n분의 1을 해서 그거를 점수별로 이제 너는 15점이니까 곱하기 15, 너는 300점이니까 곱하기 300 이렇게 해서 돈을 주잖아요. 근데 직급수당 같은 경우는 이제 n분의 1 하는데 어떻게 n분의 1을 하냐면 판매사가 일단 직급수당은 전체 PV의 20%예요. 예, 20%를 직급수당으로 나눠주게 돼 있어요. 그런데 판매사는 판매사끼리만 10%를 나눠 가져요. 여기 다이아몬드, 그러니까 팀장부터 총단장까지 요 6개의 직급은 다 쉐어를 해요. 그러니까 판매사는 전체 직급수당의 반을 판매사끼리만 n분의 1 해서 나눠 가집니다. 그다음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다이아몬드 마스터의 직급수당이 정해져 있는데요. 그 정해져 있는 퍼센테이지를 n분의 1에서 나눠 가져요. 근데 국장은 팀장 것도 받고 국장 것도 받아요. 분부장은 팀장 수당 받고 국장 수당 받고 분부장 수당 받아요. 이렇게 예, 이제 다이아몬드 이상, 국장 이상, 분부장 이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임페리얼은 팀장부터 이 모든 직급수당을 다 받겠죠. 예, 그 직급수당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어마어마해요. 왜냐하면 이 모든 수당을 다 받거든요. 퍼센테이지는 여기가 굉장히 낮은데 이게 사람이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여기가. 그래서 거의 총단장의 직급수당은 1억이에요. 그러면 총단장이 되면 1억만 받을까요? 아니죠. 예, 다 받아요. 이렇게 다 받고, 근데 얘는 못 받아요. 임페리얼도 못 받아요. 판매사만 얘를 받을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 판매사가 첫 번째 직급이잖아요. 네, 첫 번째 직급을 달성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이 얘만 안 나눠주고 이렇게 전체를 다 묶어버리면 저 돈이 한 45만 원에서 50만 원 나오는데 그 돈이 안 돼요. 네, 너무 적어지는 거예요, 돈이.
근데 너무 적어지면 이 사람들이 판매사를 달성하는데 너무 힘들게 달성을 했는데 수당이 너무 적어지면 이걸 하는 데 있어서 별로 이렇게 크게 동기부여를 못 받잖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괜찮지만 전업으로 하시는 분한테는 이것이 유지가 돼도 한 달에 한 200만 원이 안 되는 돈을 받아가겠죠. 예, 그러면 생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이 높다. 회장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제 판매사의 직급수당을 적어도 한 45만 원, 50만 원 정도는 보장을 해주자는 의미에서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여기에서도 누가 더 갖고 누가 덜 갖고 없습니다, 사실. 예, 누구나가 같은 직급을 가지면 같은 수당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게 n분의 1의 개념입니다. 이거는 프로모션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보상 플랜을 보면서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엔가가 사실 똑같은 엔가를 다 적용을 해요. 예, 처음 시작하는 분이나 임페리얼 분들이나 같은 엔가를 적용을 하고 있지만 이 초기 사업체들한테 좀 더 많은 돈을 주기 위해서 점수를 좀 더 높게 잡아놨다는 거. 예, 그것이 마음속으로 진짜로 와 닿는다면 이것을 남한테 전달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너한테도 다른 사람한테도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너한테 힘이 될 거야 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직급수당 같은 경우도 이제 직급수당은 사람들끼리 n분의 1 나눠 갖는 거기는 하지만 첫 직급인 이 판매사가 좀 더 일한 거에 비해서 많이 가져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말하자면. 예. 밑에 매출에 대비해서는 직급수당도 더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 사실 팀장 수당이 어떻게 보면 가장 적습니다. <laughs> 팀장은 한 70 얼마, 80 정도밖에 안 나와요. 팀장 가려면 되게 힘들거든요. <laughs> 저 되게 힘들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거에 비하면 직급수당이 너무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판매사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잘 아시고, 그리고 이것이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회장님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잘 생각하셔서 사업하실 때 좀 더 힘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